암 덩어리의 어떤 절대적인 크기도 물론 중요하죠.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정상 장기가 기능을 어느 정도 유지하느냐가 중요합니다. 옛날 같은 환자도 유방암이 이 덩어리가 여기가 한 십 센티미터 넘게 커져 있는 경우 꽤 크죠. 건강 상태가 막 깨지지는 않았어요. 왜냐하면 유방에 아무리 덩어리가 크게 있어도 간, 폐, 뇌 쪽에 전이가 없으면, 물론 있더라도 미미하면 건강하세요. 반대로 간 쪽에 암이 덩어리가 큰 게 있다, 또는 여러 개 퍼져 있다, 그러면 좀 긴장을 많이 해요. 간이 많이 잠식을 당한 건데, 간은 그렇게 됐을 때 남아있는 세포들이 overshooting을 해요. 막 쥐어짜요. 그래서 정상 기능을 유지하다가 어느 순간 되면 이 세포들도 손을 놔버려요. 갑자기 기능이 확 떨어지면서 황달 수치가 확 올라가요. 이제 암도 어떤 덩어리 크기도 중요하지만 얘가 지금 어디에 자리를 잡고 있는지, 간이라든지 폐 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크기가 크다 또는 여러 개다, 그러면 좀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합니다. 어느 순간 이 남아있는 세포들이 손을 놓을까, 손 놓지 말고 좀 더 버텨줬으면 좋겠는데, 항암주사 열심히 쓰고 있고 하이푸도 열심히 때리고 있는 요때 좀만 더 버텨줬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좀 바라볼 때도 많습니다.